자, 백삼십팔 번부터 볼게. 자, 두 점과 직선 위의 점 P에 대해서 삼각형 에이오피의 넓이를 구하시오가 우리 문제야.
네.
자, 그러면 일단 상황 생각해보자. 자, 두 개의 점이 있대. 자, 먼저 영, 영이 있고, 아, 대충 찍자. 뭐 여기에 이렇게 영, 영이 있을 거고, 자, A라는 얘가 있을 거야. 마이너스 일, 삼. 자, 그리고 어떠한 직선이 존재한다라는 소리네. 그런데 직선 위의 점 P에 대하여 삼각형 에이오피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니까 그냥 느낌상 당연히 이렇게는 조금 가지고 가야 돼. 직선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 하면 P의 위치에 따라서 당연히 계속 높이가 변하겠지, 그지?
네.
P 위치에 따라서 높이가 계속 변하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저 삼각형의 넓이가 하나로 고정되지는 않을 거야. 맞지? 어, 자, 그런데 만약에 이 직선이 얘랑 요 선하고 이렇게 평행하게 들어가면, 이렇게 평행하게 들어간다고 치면, 됐지? 그러면은 저 위에 점 어디서나 잡던지 간에 높이는 일정해지니까 그러면은 넓이는 딱 하나로 나올 거거든. 어, 아마 평행할 거야, 아마. 자, 확인은 좀 해보자. 간단하게. 자, 얘 기울기 재보고 얘 기울기 재봤을 때 기울기가 같은지를 보면 되는 거지. 음, 자, 그러면 요거의 기울기를 좀 재보자. 어, 기울기는 x 증가량이 마이너스 일이고 y 증가량이 삼이니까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인 얘가 나오거든. 맞지? 근데 요 직선 같은 경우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육 이렇게 생긴 얘니까 얘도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인 얘지. 아, 두 개의 기울기가 동일하니까 아, 요거 두 개는 일단 서로 평행하겠다라는 생각은 할 수 있다. 그치? 자, 그러면 두 개가 평행한 상황이니까 결국 어디서 길이를 재던지 간에 뭐가 같아야 돼? 높이는 일정하게 저런 애로 나오는 거지.
네.
맞지? 그러면은 우리가 결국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고 싶은 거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고 싶으면 좌표 알아야 되고 수식 알아야 되는 거지. 맞지? 어, 그거는 제일 쉬운 게 지금 영, 영이니까 영, 영부터 요 직선까지 거리를 재주면 그걸 높이로 설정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 됐지? 자, 그래서 거리를 좀 재보자. 삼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육 이퀄 영과 우리 영, 영 사이의 거리를 재주면 그게 높이가 된다. 자, 거리 공식 써주면 공식은 다 외우고 있지? 바로 쓴다 그냥. 자, 루트 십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오는 거지. 맞지? 자, 그래서 루트 십분의 육 이게 뭐가 될 거냐면 높이가 될 거야.
됐지? 자, 요게 높이가 될 거고, 밑변은 어떻게 재면 돼? O부터 A까지의 거리 재면 되는 거지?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이용하면 되니까 루트 십 나오나? 맞지? 음, 루트 십, 요게 뭐가 나온다? 밑변의 길이가 나온다. 됐지? 아, 그러면 최종 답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은 루트 십이고 높이는 루트 십분의 육이 되는 거니까 아, 넓이는 삼이 나온다. 이렇게 구해주면 마무리 되겠네. 됐지? 아, 자취의 방정식 문제 조금 잘 기억해두지 않았지? 자취의 방정식. 자, 지금 이 소리잖아. 두 개의 직선이 있는데 이렇게 두 개의, 아, 이거 조금 정확하게 그려보자. 우리가 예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찾으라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됐지? 어, 자, 일단 좀 정확하게 그려볼게. 얘 같은 경우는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요렇게 생긴 얘고, 그지? 얘 같은 경우는 삼 와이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니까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삼분의 사 요렇게 생긴 얘지. 됐지? 자, 그러면 첫 번째 거의 그림을 그려주면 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인 직선이니까 뭐 한 요 정도 되겠네, 그지? 요렇게 생긴 얘일 거고, 자, 두 번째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를 지나면서 여기쯤이겠지? 그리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니까 살짝만 내려가는 한 요 정도 되는 얘가 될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지? 자, 그러면 요거 두 개가 가지고 있는 예각이라는 건 요 각도지, 요 각도. 그치? 자, 그러면 요 각도를 내가 이렇게 반으로 잘라주는 요렇게 생긴 얘. 자, 얘를 한번 찾아보자. 이게 문제인 거네, 그치? 여기까지 따라왔니? 자, 그러면 내가 이런 문제는 항상 어떻게 푼다 그랬냐면, 자, 봐봐. 우리 빨간색 찾는 거지. 빨간색 찾는 거잖아. 그러면 빨간색 위에 내가 임의의 점을 잡아서 여기를 x, y로 설정할 거야. 알았지? 빨간색 위에 임의의 점을 찍어서 여기를 x, y 이렇게 한번 설정을 해보자. 이게 P라고 잡아볼게. 됐지? 자, 그러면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 각의 이등분선에 관련된 성질? 교점?
중점?
중점? 각의 이등분선. 그림을 이렇게 그리면 뭔가 본 것 같지?
이렇게.
여기부터, 그치? 이렇게 수직 내려주고 여기부터 이렇게 수직 내려주면 요거 두 개가 어떻게 된다? 서로 합동이 된다. 그치?
우산이다, 우산.
두 개가 합동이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어떻다? 서로 같다.
네.
근데 이 길이가 뭐야? 이 길이가 이 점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지.
네.
그리고 요 길이도 이 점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되는 거거든.
네.
됐지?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직선을 엘 원이라고 잡고 두 번째 직선을 엘 투라고 잡으면, 됐지? 어떤 성질을 가져야 되냐면 첫 번째 P부터 그냥 피와라고 적을까? P와 엘원 사이의 거리가 같아야 되는 게 되는 거야. 그치? P와 엘투 사이의 거리랑 요렇게 잡아주면은 수식이 완성되는 거지. 됐어, 여기까지? 자, 그러면 가보자. P는 지금 내가 x, y라고 잡은 거고 여기부터 엘원 삼 엑스 플러스 y는 영까지의 거, 거리를 재볼 거야. 됐니? 자, 그러면 거리 공식 쓰면 되지? 자, 제곱 제곱 더해서 루트니까 루트 십 나오고 분모는 분자는 뭐 해라? x, y를 넣으라고 했지. 그냥 넣어주면 그냥 얘가 그대로 나오겠네. 그치? 자, 그래서 절대값 삼 엑스 플러스 y 요게 P와 엘원 사이의 거리가 된다.
네.
됐지? 자, 두 번째. P 마찬가지로 x, y라고 잡을 거고 엘투는 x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사는 영이니까 거리를 재주면 루트 십분의 대입해주면 절대값 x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사 요렇게 나온다. 됐지? 어떤 성질이 있다? 두 개가 서로
아빠.
같아야 한다. 요렇게 수식이 완성되겠네. 됐지? 자, 그러면 요거 구하자는 소리야. 루트 십, 루트 십 날라갈 거고, 됐지? 자, 내가 절대값 A가 절대값 B다는 A는 B랑 같다 또는 A는 마이너스 B랑 같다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진다고 했어. 됐지? 자, 이 경우는 두 개로 나눠질 거야. 삼 엑스 플러스 y가 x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사와 같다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은 삼 엑스 더하기 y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사와 같다. 됐지? 자, 그러면 각각 정리해보자. 첫 번째 거 정리해주면 이와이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사가 돼서 y는 x 마이너스 이가 나와. 얘는 기울기가 몇이야 지금?
일.
일이지. 기울기가 일인 거는 빨간색이 있을 거고 우리가 파란색 요렇게 두 개가 있을 거란 말이야. 각을 이등분하는 얘는.
네.
어, 아, 얘는 요거 초록색이 초록색. 그지? 그러니까 일단 얘는 답이 아니겠네. 그지? 예각의 이등분선이 아니고 둔각의 이등분선이 되지 얘는.
네.
됐고. 자, 그러면 요거 마무리해보자. 자, 넘어가면 사 와이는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면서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나와서 요게 빨간색이 되는 거지. 음, 그래서 답은 요거를 적어주면 된다. 요러면 끝나겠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 일단은 마름모가 존재한대. 됐지? 자, 마름모가 이렇게 있고, 자, 그런 다음에 P라는 점이 마이너스 삼 콤마 삼에 위치하고 있대.
네.
됐어? 자, 마이너스 삼 콤마 삼이면 한 여기쯤 있겠지? 여기쯤에 마이너스 삼 콤마 삼이 이렇게 있다.
문제 없니 여기까지는?
네.
자, 그리고 그런 다음에 마름모 A, B, C, D 위에 점 Q가 존재할 거래. 됐지?
네.
자, 여기 어딘가에 Q가 있다라는 소리야. 여기 어딘가에 이렇게 Q가 있다는 소리야. 됐지? 여기 어딘가에 이렇게 Q가 있을 건데 우리가 P부터 Q까지 거리를 쟀을 때 제일 짧은 것과 제일 긴 거를 찾으라는 소리거든?
네.
됐지? 자, 제일 짧은 것과 제일 긴 걸 찾을 거야. 자, 그러면 상황부터 일단 좀 생각을 해보자. 일단 제일 짧은 거부터 생각을 해볼게. 일단 Q가 여기나 여기나 여기에 있는 건 아니라는 건 보이지?
네? 다시.
이 선상에 Q가 있을 때 이 거리가 제일 짧겠구나라는 건 보이지?
아하, 네.
여기 있는 거보단 여기 있는 게 어쨌든 짧을 거 아니야. 이 Q가 여기 있는 거보단 여기 있는 게 짧을 거고, 여기 있는 건 당연히 여기는 제일 먼 거고, 그지?
네.
Q가 요 선상에 있거나 요 선상에 있는 게 어떤 성, 어떤 상황이 된다? 제일 짧은 상황이 된다.
아, 네.
요 소리야. 됐어? 자, 그러면 봐봐. 제일 짧은 거 한번 봐봐. 여기 어딘가에 있으면 제일 짧아. 그런데 여기에서 구십 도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 구십 도면 이 정도가 아닌가? 여기에서 이렇게 구십 도로 들어가는 거. 여기가 제일 짧겠지.
네.
됐지? 요거를 벗어나면 어떻게 돼? 조금씩 더 길어지는 상황이 나오니까.
네.
문제 없어 여기까지는? 이해되지? 자, 그리, 그래서 요 직선의 방정식부터 요 점까지의 거리를 잰 게 최소값이 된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네?
와.
됐지? 자, 그러면 구해보자. 자, 이 직선의 방정식부터 찾으면 되나?
네.
기울기는 일 증가할 때 이 증가니까 이지?
네.
기울기 이고 y절편 이네?
네.
그러니까 요 직선은 y는 이 엑스 더하기 이 이렇게 생긴 얘지. 됐니? 자, 여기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삼, 삼까지의 거리를 재주면 된다. 됐지? 자, 그러면 거리 재기 위해서 일반형으로 바꿔주면 이렇게 생긴 얘가 나오고, 거리 재면 루트 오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가 나오지. 그러면 루트 오분의 칠이 나오는 거네.
네.
요게 최소값이 된다. 됐어? 요게 최소값이 돼. 자, 그러면 이제 최대값 구해보자. 어디 있어야 제일 멀 거냐라는 거야. 알았지? 자, 그런데 봐봐. 요 선상 어딘가에 있으면 최소가 되는 거야. 그지? 여기가 제일 멀잖아. 여기에 있는 거보단 여기 있는 게 좀 더 멀잖아. 그지? 어디에 있는 게 제일 멀어 보여?
B.
B에 있는 게 제일 멀지? 그치? 요 B가, Q가 여기에 있어서 이렇게 잰 거. 이게 최대가 될 거야. 그지?
됐어? 자, 그러면 최대값은 어떻게 구해주면 돼? 마이너스 삼, 삼부터 영, 마이너스 이까지 거리 재면 되는 거지. 거리 재주면 최대값은 루트 구 더하기 이십오 이렇게 나오나? 음, 그래서 얘는 루트 삼십사가 나온다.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요거 제곱하고 저거 제곱해서 빼자는 거지? 그러면 요거 제곱해주면 삼십사고 빼기 저거 제곱해주면 오분의 사십구가 되겠네.
네. 사십.
요거 계산하는 소리네.
네.
아, 그러면 답은 오분의 오 해주면 백칠십이지? 사십구 빼면 되니까 백이십일 요렇게 나오겠네.
오.
됐어? 음, 문제 없지?